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숲속 대장 나르고!
나르 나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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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 도토리 먹고 신비한 힘을 얻은 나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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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숲속 대장 하늘다람쥐 고고 나르고 나르고.
보지 않고도 알 수 있어요. 왕눈을 감고 보지 않고도 알 수 있어. 바로 느낌으로 알 수 있지. 어, 이건 바람이야.
아, 아, 아우, 어, 어우, 눈이야. 눈 아파. 어우, 아파라. 우와, 잘 안 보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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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대체 바람에 뭐가 날아온 거지? 어, 이건가? 울퉁불퉁하고 거칠거칠한데. 어, 뭐지? 어우, 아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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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보이네. <laughs> 어휴. <laughs> 어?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? 바람에 날아갔나? 어, 뭐가 날아왔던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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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 도대체 그게 뭐였지? 어? 어, 아? 어? 꼬마 친구들이다. 나르, 아, 아, 아우, 눈이야. 어, 나르고.
친구들, 선생님이 오면서 오는 길에 뭐 하나 찾아왔어요. 이게 뭐예요?
나무.
어, 나뭇가지죠? 그 숲에는 굉장히 많은 자연물들이 있는데 지금부터 가서 숲에 가서 어떤 자연물들인지 마음에 드는 것들 하나씩 찾아와 보자.
이게 뭐야?
돌멩이요.
돌? 아, 그래, 돌. 아까 내 눈 맞힌 건 돌일 거야, 돌. 음?
이게 뭐예요?
솔방울.
아니면 저건가? 그래, 솔방울 아니야?
어, 신기한 거.
어?
어, 신기한 거.
이게 뭐예요?
도토리가 썩은 거 같아.
하늘은 별게 다 있어.
방송이.
어? 밤송이? 혹시 밤송이였나? 오, 뭐였지? 이끼? 아, 도토리였나? 깃털은 아닌 것 같고? 아님 열매? 음, 오, 저런 나무 껍질이었을 수도 있어. 오, 어우, 도대체 내 눈을 요렇게 만든 게 뭐냔 말이야. 어, 뭐지? 어, 근데 쟤네들 저거로 뭐 하려는 거지? 음.
이걸 가지고 우리 지금부터 재미있는 놀이를 하나 할 거야. 일단 친구들 눈을 가려야 될 것 같아. 선생님이 그만할 때까지 계속 쓰고 있어야 돼. 알았지? 하나, 둘, 셋! 풀어주세요. 눈 가리개. 선생님이 아까 여러분 찾아온 자연물을 이 안에다가 넣어놨어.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맞춰보도록 할 건데 한 친구씩 맞춰보도록 할게요.
만져보고만 맞힌다고? 에이, 어떻게 알아?
따가워.
어, 따갑고.
울퉁울퉁. 술방울.
<laughs>
와, 맞췄잖아! <laughs>
주황 색깔.
음, 주황 색깔.
공 같아요.
공 같고,
둥글둥글해요.
음, 둥글둥글하고,
부드러운 느낌 같아요.
도토리.
도토리?
아,
우와, 뭐 들어있었어요?
도토리.
도토리.
맞췄다.
맞췄다.
도토리 꽃잎이다.
와, 직접 안 보고도 잘 맞춘다. 오, 신기해.
음,
와구콩도 눈 감고 맞출 수 있어. <laughs> 이건 콩, 이것도 콩. <laughs> 다 맞췄다. 음, 어구 어구.
말랑해요.
말랑말랑하고,
세게 누르면 딱딱해요.
어, 세게 누르면 좀 딱딱해요.
큰 거 같아요.
어, 좀 큰 것 같고.
이끼요.
이끼? 한번 열어볼까요? 찾기가 편할 것 같아요. 우와, 뭐예요?
솔잎.
음,
딱딱해요.
어, 딱딱하고,
동, 뭐야? 동그란 거 같아요.
동그랗고,
돌 같아요.
음.
돌멩이다.
우와, 돌멩이다. 할머니
와, 손으로 만진 느낌만으로 어떤 건지 알 수도 있네. 어, 잠깐. 아까 내 눈 맞춘 것도 만졌었는데 울퉁불퉁한. 오, 다시 만져보면 뭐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. 음. 어? 이건 딱딱한데? 이 느낌은 아니었어. 분명 조금 더 울퉁불퉁한 느낌이었는데 눈을 감고 계속 찾아보자. 어? 이건... 어, 울퉁불퉁, 거칠거칠. 어, 그래, 이거야. 하하, 내 눈 맞춘 건 솔방울이었구나. <laughs> 솔방울 덕분에 손의 느낌으로 뭐가 뭔지 알 수 있는 새로운 능력이 생겼네. 와! <laughs>
이다!
반대편만.
이끼다! 나, 나무 올라갈래. <laughs>
<laughs> 이 큰 나무가 양말 속에 들어있다고 생각해.
어, 나 고양이 털 같아요.
가까워봐. 또 재밌는 거야.
근데 어떤 거는요, 강아지 털 같아요. 따가워요, 이게. 이파리가 뜨, 따갑고요. 이것도 따가워요. 거북이 등껍질 같아요.
음, 거칠거칠 이건 와, 소나무구나. <laughs> 아, 이건 딱딱하고, 오, 또 보들보들하고, 촉촉하고, 아하, 나무에 이끼가 꼈구나. <laughs> 나르고는 이제 보지 않고 손의 느낌만으로 알 수 있어.
<laughs> 난 참 대단해. 나르고 눈을 다치게 한 건 솔방울이었어. 보지 않고도 알 수 있었지. <laughs> 어예!
숲속으로 오세요. 야야호 야야호. 가만히 귀 기울여봐. 숲이 속삭이는 소리를.
음, 손으로 만져서 숲을 느껴봐. 눈으로 보지 않아도 느낌으로 숲이 보이지. 손으로 느껴본 숲 정말 새로워.
숲속으로 오세요. 야야호 야야호. 푸르른 마음을 나눠 숲과 우리들은 친구.
<laughs> 안녕.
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. 신난다 티비 유치원.